도 신도시에서 신원을 알수 없는 견사체가 발견됐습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신입니다. 예비 연도칼 살인마로 불리는 연쇄살인이 전국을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성별을 가리지 않고 불특정 다수가 대상이 되고 있는데 프로파링으로 희생자들의 공통점을 찾을 수 없어 사건은 점차 미궁으로 빠졌습니다. <목소리도> 꿈을 떠나 죽음을 지까만 뭉친 삶을 구걸하는 피곤 자 너희들 좋은 결정하면 나는 천능한 너희들 진짜 긴장해 평범함을 가장한 비범함만 어디에나 있어 너희들 바로